자, 오늘은 판넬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연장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함마 드릴이에요. 함마 드릴. 요거를, 요거의 사용, 사용 용도는 의자형 베이스를 시공할 때 칼브록 시공을 하기 위해서 이걸로 구멍 바닥에 콘크리트를 뚫고 칼브록을 시공해 줍니다. 보통 화약총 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칼브록 시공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유는 어, 일단은 화약총은 오래되면 좀 빠질 수 있는 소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칼브록 시공을 저는 원칙으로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은 가장 기본적인 줄자고요. 어, 줄자는 이제 치수를 잴 때 쓰는 거고요. 음, 그죠? 이 정도는 다 아시겠죠? 요거는 스테빌라 연필이에요. 이제 마킹을 할 때 쓰시면 좋고요. 스테빌라의 장점은 뭐냐면 요 뒤에 구멍 보이시죠? 요걸 빼갖고 여기 앞에 연필심에다 놓고 돌리면 뾰족하게 씁니다. 그래서 예, 정밀 작업을 요구하거나 그럴 때 아주 좋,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분가루 먹통이에요. 보통 이제 이 속에 먹통인데 이제 분가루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판넬 작업할 때 마킹할 때 긴 면을 효율적으로 마킹하기 위해서 이 먹통을 사용하거든요. 이제 만약에 먹줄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걸 사용하게 되면 지워지지 않지만 이 분가루 먹통은 지워지기 때문에 판넬 작업에서는 이 분가루 먹통을 가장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판넬 이제 드릴, 뭐 육각 앞에 팁만 바꿔서 육각도 쓸 수 있고요. 이제 저 골조에다가 판넬을 고정할 때 이 드릴을 이용해서 예, 사용하는 거고요. 요거는 레이저 레벨기입니다. 자동 레이저 레벨기. 이것은 높이 leveling 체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요거 두 개는 각자예요. 요거는 저희가 스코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스퀘어, 스퀘어. 이제 여기에 이제 여기를 돌리시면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해요, 중간이. 그래서 만약에 짧은 면을 마, 그 마킹 하실 때는 이걸 조절해서 원하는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안 가고요. 아, 이 정도 이백오십까지는 마킹이 가능합니다. 이게 요걸 돌림으로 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이걸 꼭 잠궈 놓으면 안 움직이고. 그래서 사십오 도 각치기 할 때 상당히 유익, 유익한 그 마킹 도구예요. 이것도, 요거는 이제 구멍이 뚫려 있어 갖고 그냥 거기다 대고 딱 치수대로 대고 그냥 그리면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판넬 붙일 때 폼, 폼을 쏘기 위한 폼건입니다. 이제 일회용 폼을 쏘시는 분도 계신데, 일회용 폼은 건용 폼보다 어, 용량이 작아요. 그리고 용량이 작고 쓰다가 잠깐 안 쓰는 경우가 생기면 굳어버려서 버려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폼건 요즘은 싼 것도 많이 있거든요. 이제 싸구려 하나 사서 쓰시는 게 그 돈이 빠집니다. 일회용 폼은 쓰다가 맥히면 어, 조금 그래요. 그래서 계속 쏠 때나 쏘는 거지, 이 작업하면서 쏘기에는 이 건, 폼건으로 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컷소라는 거예요. 충전 컷소. 이것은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판넬 사십오 도 각치기 한다든지 뭐 그럴 때 사용하는데, 이 우레탄 판넬이라는 게 이쪽 방향으로는 그냥 철사로 끊으면 끊겨요. 근데 요, 요 방향으로는 뜯어져요. 철사로는. 그래서 철사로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컷소를 이용하는 거고요. 어, 판넬마다 다 틀린데, 그라솔 판넬 같은 경우는 칼로 해야 되는 작업이고요. 이제 스티로폴 판넬 같은 경우는 이제 철사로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그 컷소로 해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철판 가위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중간 이렇게 철판에다 대고 딱 끼고 쭉 잘라 나가는 거거든요. 이제 여거의 사용법은 물론 이제 요거 이게 홈대패라는 건데, 요거보다는 속도가 느립니다. 다만 장점은 뭐냐면 소음이 적고요. 일단은 도심가에서 공사할 때는 소음이 적고, 그리고 일반인들이 판넬을 자르실 때는 이것이 조금 안전합니다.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날이고요. 요거. 그래서 이제 우레탄 판넬 많이 할 때는 이제 그 낮에 소리에 상관없이 할 때는 요걸로 자르고요. 저녁 때라든지 이럴 때 민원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서는 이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용 용도가 상당히 많아요. 나중에 징크할 때도 쓰고, 이게 이제 마키다에서 이런 타입이 나오고요. 제가 알기로는 밀워키에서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쓰시면 되는 거고요. 보쉬 거를 살라고 했는데 보쉬에서는 아직 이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제가 고르는 당시에는 마키다밖에 없었어요.
저도 막 일본 제품은 쓰기 싫은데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비트예요. 이거를 비트인데 요것은 이제 십자 비트라는 거고요. 십자 비트도 길이에 따라서 다 사용 용도가 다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짧은 것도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 것도 있는데 지금은 없네요. 그리고 육각, 여기에 육각 비트예요. 육각 비트라고 해갖고 판넬 육각 스크류 볼트 여기에 딱 맞는 홈, 팔 밀리미터 홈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딱 놓고 드릴에다 물려서 사용하는 육각 비트예요. 이걸로 이제 판넬을 고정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몇 가지만 더 설명드리면, 요거는 어 저희 드릴이 드릴이 보시면 최소한 요 정도 폭이 나와야 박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요 정도 폭이 안 나올 때는 이거를 껴서 구부려서 이제 사용하는 겁니다. 구부려서 손, 저 드릴이 안 들어간 부분이라든지 애매한 부분들에 요거를 하시는 거고, 요건 이제 철물점 가면 다 있어요. 그리고 앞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자석팁을 사용하시면 피스가 안 빠지기 때문에 이제 사용하시는데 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자석은 이런 것도 있고요. 이것도 공구점 가면 다 있으니까 한번 사용하셔 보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전부 다 가위예요. 어, 요거하고 여기, 그리고 요거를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역방향, 그냥 저는 음, 다 왼손 가위인데 저는 그냥 역방향 가위라고 저기 일할 때 일꾼들한테 아니면 건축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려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것하고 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가위 방향이 반대죠. 그래서 날이 들어갈 때 철판 잘리는 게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위가 후레싱 작업을 한다든지 판넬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예전에 후레싱 동상, 동영상 올렸을 때 왜 뭐 가위 좀 사갖고 하지 음, 일반 가위로 하냐. 근데 또 일반 가위로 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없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못지않게 저도 많이 갖고 다녀요. 그렇지만 이제 경우에 따라서 쓰는 거고요. 이것은 호이스트예요. 이제 저는 대부분 작업을 인력으로 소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판넬 작업도 장비 없이 쓸 때 이런 것들을 사용합니다. 어, 체인 호이스트고요. 옛날에는 전동 호이스트를 썼는데 전동은 안 좋은 점들이 있더라고요. 안전하지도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체인으로 바꿨고요. 그 여기가 도시처럼 크레인 부르기가 용이하다면 저도 이제 크레인 불러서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완전 산골입니다. 크레인이 들어오려면 산을 하나 넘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크레인 비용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인력으로 하는 게 시간은 많이 걸려도 효율적이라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은 판넬 자르는 건데요. 홈대페예요, 원래 나온 거는. 근데 이제 부싱을 파서 개조를 해서 판넬 날을 놓고 쓰는 겁니다. 이유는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우레탄 판넬이 철판이 너무 강해서 이 힘이 좋은 게 아니면 못 버텨요. 그래서 이제 홈대페를 쓰는 거고요. 이거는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거고 너무 위험합니다. 그래서 일반인들 뭐 그라인더에다 물려 도끼나 물려 쓰는데 그런 작업할 때는 항시 조심하셔야 돼요. 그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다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려도 천천히 저걸로 자르시면 안전할 것 같고요. 요것은 저희가 이제 나, 장비할 때나 쓰는 건데, 장비, 여기다 판넬을 여기다 푹 찔러요. 지붕판. 이건 우레탄 판넬은 아니고요. 푹 찔러 갖고 크레인에다 걸어서 지붕판 올릴 때 한 장씩 한 장씩 올리는 거 네 개. 그러니까 와이어 걸어 갖고요. 그런 식으로 올리는 작업이에요. 이렇게 여기까지 일단 연장 설명드리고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판넬 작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